이 말씀으로 숨길 수 없다, 숨길 수 없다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루는 제자들과 가셨는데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예수님을 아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모였습니다. 그러니까 셀 수 없이 성경에는 수만 명이 모였다 그랬습니다. 수만 명은 도대체 얼마나 된지 잘 모르죠. 어제 뭐 그, 그, 노조가 이제 그 불, 집회를 했지 않습니까? 서울에서 그때 한 십만 명 모였다 그러는데 아마 그 정도 모였던 것 같아요. 예수님의 명성을 듣고 사람들이 배고픔도 채우기 위해서, 병도 나음을 얻기 위해서, 귀신 들린 사람도 건강하고 온전한 정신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곳곳에서 몰려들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먼저 말씀을 하셨어요. 이 많은 군중들에게 말하시기 전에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난데없이 뜬금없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야, 너희들 외식을 주의해라. 바리새인들의 누룩을 주의해라. 외식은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의식하는 것을 외식이라. 밖에서 나가서 식사하는 것을 외식이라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또 외식은 사람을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의식하는 것을 외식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엄청나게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몰려들었을 때 예수님이, 야, 너희들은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보다 사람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외식을 주의해야 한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뭐라고 하냐면 감추인 것이 숨겨질 수가 없다. 다 드러나게 한다. 꼭꼭 숨기고 있는 것도 다 드러나기 마련이다. 어두운 데서 나쁜 일을 도모하기 위해서 속닥속닥 속닥속닥 속닥 한 것도 나중에 밝은 데서 다 드러나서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이다. 아무도 없는 골방에서 자기 혼자 생각하고 꾸민 일이 나중에는 막 지붕 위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다 알려지게 되어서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지 모른다 라고 예수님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요즘은 하도 감시 카메라도 많고 발달한 게 많아가지고 진짜 내가 말하고 있지 않고 마음속에 숨기고 있으면 괜찮은데 그것을 이렇게 컴퓨터로 표현을 했다든지 또 누군가가 이렇게 말을 했다든지 그러면 막 다 들키죠. 그런 세상이 되었어요. 몇몇 요 여기서 이야기한 것은 요, 요 안락동에만 들키는 게 아니라 그냥 전파를 타가지고 그냥 어, 부산 전체가 알고 한국 전체가 알고 막 세계 전체가 알아버리게 되는 그런 일이 생기죠. 그런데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이 말한 것뿐만 아니라 컴퓨터로 이렇게 타자를 쳐서 표현한 것뿐만 아니라 마음속에 있는 것도 숨길 수가 없대요. 숨길 수.
제가 그런 목사가 되면 교회가 빨리 부흥할 수 있을 건데, 그죠? 아니면 다 도망가든지, 어, 저런 목사 밑에 있으면 너무 다 들킨 것 같아서 나 못 있겠어 해서 막 가버리든지, 아니면 야, 저 목사님 참 신령하다 해서 막 사람들이 몰려드는지 모르겠지만, 음? 마음속에 있는 것도 숨길 수 없대요. 이야, 진짜 그렇다면 얼마나 그렇게. 그 예수님이 뭐라고 하냐면, 야, 너희들의 지금 마음 안에 있는 것을 내가 다 보고 있다, 이 말이죠. 지금 예수님이 물이 막 수만 명이 모이니까 막 너희들이 막 기분 좋아지지, 너희가 막 대단한 사람처럼 여겨지지. 어? 어? 무리 수만 명은 저 밑에 있고 너희들은 지금 나와 옆에 있으니까 너희가 마치 어? 예수님 나처럼 된 것처럼 막 대단하게 여겨지고, 야, 내가 예수님 따라오길 잘했다, 이제 예수님 때문에 출세하겠다, 막 이런 생각이 막 들지. 이렇게 다 알아보는 거예요, 예수님이. 응? 그래서 예수님이 외식을 주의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 외식을 이야기하는 그것을 뭐라고 하냐면 바리새인들의 누룩하고 똑같다 이렇게 표현하죠. 바리새인들의 외식은 어떤 것인가? 한 번은 예수님을 초대를 했어요. 이 바리새인들이 초대를 했는데 예수님이 손도 씻지 않고 음식을 막 먹는 거예요. 우적우적 먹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이 굉장히 이상하게 기분 나쁘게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이 바리새인들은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으면 자기가 더러워진다라고 생각하는 관습이 있었어요. 근데 저 똑똑하다는 예수님이, 하나님 말씀을 가르친다는 예수님이 어떻게 손도 씻지 않고 음식을 먹어가지고 이 부정한 손으로 음식을 먹어서 자기를 더럽히는가? 우리, 우리 뭐 젓가락 가지고 이렇게 먹는 것도 아니고 손으로 먹는데. 우리도 밖에 나오면 반드시 뭐 하죠? 음식 먹기 전에 손 씻죠. 음식 먹기, 먹지 않아도 밖에 나가다 들어오면 요즘 하도 이제 손 씻는 훈련이 잘 돼 있잖아요. 근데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으면 뭐 균이 들어서 좀 배탈이 날 수도 있고 몸이 좀 안 좋아할 수도 있지만 나를 더럽히지는 않아요. 이것을 음식을 먹으면 이게 입으로 들어갔다 어디로 가죠? 어디로 나오죠? 거기 거로 나오죠. 뒤로, 그죠? 뒤로. 아니면 뭐 땀으로 나오, 나오잖아요. 그냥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냥 사람을 더럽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의 마음의 생각을 하시고, 자, 너희들은 이 씻지 않은 손으로 음식을 먹으면 너희가 더러워진다고 생각하지? 아니야. 그것은 먹으면 뒤로 다 빠져나가는 거야. 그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거 아니야. 단지 위생적인 위생적인 거, 깨끗하게 먹느냐 깨끗하지 않게 먹느냐지 사람의 영혼을 더럽히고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럼 사람을 더럽히는 것은 무엇이냐? 사람의 마음에서 입으로 나오는 것이다. 마음에서. 자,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 뭐가 있습니까? 나쁜 생각이지. 나쁜 생각. 이 나쁜 생각이 하루에도 한 열 번 나와요?
어, 엄청나게 나오죠. 엄청나게 얼마나 나오는지 막 여기서 나오고 여기서 나오고 막 여기서 나오고 여기서 나오고 오면서 막 나오죠. 그죠? 막 뿜어져 나오죠. 막 나쁜 생각이. 그지 유나야? 막 나쁜 생각이 하루에도 살아가면 얼마나 뿜어져 나오는지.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네. 사람. 또 뭐가 있냐? 미움. 미움이 막 생겨. 누가 누구인데 막 미움이 생기죠. 그런 게 있어요. 그죠? 어떤 사람이 하는 걸 보면 막 그냥 좋아요. 그냥. 근데 어떤 사람이 말하는 거 보면 막 그냥 싫어. 그냥 막 미워 죽겠어. 미워 죽겠다 그러죠. 미워 죽겠다. 우리는 그냥 밉다 이러지 않고 저 사람 미워 이러지 않고 저 미워 죽겠어 이러죠. 그래서 미움은 살인하고 똑같은 말이죠. 미워 죽겠으니까. 미워서 죽이겠다 이 말이죠. 물론 미워서 내가 죽겠다 이 말도 표현이지만 미워서 죽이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누군가를 미워하면 살인한 것과 똑같다 그렇게 이야기한 것이죠. 이 미움이 막 생기는 거, 이것이 우리를 더럽히는 거죠. 또 거짓말이 막 나오죠. 거짓말. 거짓말을 얼마나 잘하는지, 그죠? 상황이 그냥 내게 불리하다 생각하면 거짓말이 툭 튀어나오죠. 그죠? 툭 튀어나와버리죠. 내가 손해, 거짓, 나는 정직하게 이야기하고 손해 당하겠다 이렇게 마음 먹지만 실제로 그런 일이 당하면 막 거짓말 툭 튀어나오잖아요. 또 누군가가 잘 되었을 때 막 질투하는 마음이 생기고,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서 나오는데 예수님 말하기를 이런 것이 우리를 더럽힌다. 그래서 더럽힌다. 더럽힌다. 목사님은 초등학교 때 자 이제 빨리 이제 초등학교를 다녀야 되니까 거기서 산 하나 넘어와 했어요. 근데 그날 비가 부슬부슬부슬 이렇게 오는데 얼마나 똥이 마려운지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집은 아직도 그 어린 종종걸음에 가야 될 것이 많고 해서 산으로 가자. 가서 뭐 화장지가 있으면 그것이 일단 용묘를 봤어요. 그 뭐 정리하고 내려왔는데 몸에 뭐가 붙어 있었는가 봐. 집에 오니까 외숙모가 왔는데 뭐 냄새가 온 집에 난다고 보니까 이게 똥이 묻어가지고 다 붙었고 <laughs> 비 오는 날. 응? 그런 거는 평생 잊지 못하고 기억하고 있죠. 초등학교 그때 뭐 이 학년 삼 학년밖에 안 됐는데도. 그거는 사람을 더럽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씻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정말 우리를 더럽히는 게 뭐냐면 이 나쁜 생각이 나오고 미움이 나오고 누군가 잘 되면 막 질투하고 거짓말을 하고 이런 것이 우리를 더럽히는데 그런 것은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막 그냥 다 지나가 버려요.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외식을 주의하라.
이 사람들, 바리새인들은 늘 사람을 그요. 사람을 사람을 의식하는, 보이는 것을 의식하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보이지 않는 것이 중요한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또 바리새인들은 성전에 가서 막 하나님 앞에 경건하게 기도하고 자기 기도를 누가 쳐다보지 않나 보면서 왜 사람들이 안 보이나 이렇게 막 기도하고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그래놓고 가난하고 어렵고 병든 사람에 대해서는 자기가 부정 탄다고 가까이 가지도 않는 그런 외식하는 사람들. 그 예수님이 제자들이 사람들이 예수님이 엄청나게 몰려드니까 제자들이 이 사람들 때문에 자기들이 인기가 높아지고 자기가 뭐 대단한 것이냐 막 생각하고 막 우쭐해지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하냐면, 야, 진정해라, 진정해라. 그런 거 중요한 거 아니다. 예수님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이제 이천십삼 년이 다 지나가고 이천십사 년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복을 받고 하나님이 우리를 인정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사람들을 의식하기보다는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바라보며 내 안에서 무엇이 나온 걸 잘 살피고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